2024 고3 6월 지구과학 2 모의고사 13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지진 관측소 ABC의 위치와 어느 지진이 발생한 후 세 관측소에서 구한 관측 결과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S파의 속도는 4km/s이다. 자, 바로 문제를 볼게요. 갑니다. 자, 기억번에 P파의 속도 물어봤네요. S파의 속도 가르쳐주고 P파의 속도 물어봤습니다. 자, 구할 수 있는 방법은 PSC 있죠. PSC. 그죠? 이걸로 구하면 되겠죠. 되겠죠? 되겠죠? 바로 갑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P파 최초 도달 시간이 16초예요. 우리 P파가 더 빠르죠? 그죠? 그건 알고 있죠. 그죠? 자, 그러면 S파는 PSC가 8초가 나오려면 요거는 24초에 도착하겠다. 그죠? 8초에 도착하는 거니까. 문제 없죠? 그러면 PSC를 활용해가지고 P파, S파의 도달 시간을 구했습니다. 시간. 자, 수량 구했으면 할 수 있는 거. V는 T분의 S니까. 그죠? 기본 공식이죠. 그죠? 성적은 시간분의 거리. 그죠? V는 T분의 S니까 T랑 V는 반비례하죠. 반비례하죠. 그죠? 16과 24면요. 그죠? 요거 줄이면, 그죠? 4대 6, 즉 2대 3 나오네요. 됐죠? 거꾸로 3대 2 하면 되겠죠? 요게 3. 그죠? 요게 2 하면 되겠다. 그죠? 확인됐죠? 괜찮죠? 지금 2한계 속도가 얼마냐면 4m/s입니다. 3한 건 당연히 6m/s겠죠. m/s가 아니네. km/h. 큰일 날 뻔했다. 그죠? 자, 그러면 6km/h가 되겠죠. 그죠? 됐죠? 6km/s. Sec. 죄송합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는 6. 맞다. 기억번은. 확인됐죠? 이걸 확인하고요. 니은 갑니다. 관측소 B에서 PSC. 그래서 B입니다. B. 여기. PSC. 이번엔요, 거꾸로 가볼까요? 거꾸로. 이번엔요, 진원 거리가 나와 있습니다. 됐죠? 그럼 이제 거리 활용해서, 그죠? 조금 전에 우리 속도 있잖아요. 속도. 그죠? 그럼 이제 시간 구할 수 있겠다. 자, 속도가 여기 있을까요? P파가 4고요. S파가 4고요. P파가 좀 전에 6이었죠. 그죠? 그럼 시간 하면 되겠네. P파는 4 곱하기, 그죠? 얼마? 9, 9, 9초. 9초. 그죠? S파 6 곱하기 6, 6초. 그죠? 그럼 PSC는 3초 나와요. 3초. 되겠죠? 3초 나옵니다. 확인됐죠? 이제 맞고요. 마지막 디귿번에 관측소 C에서 진원거리. 자, 우리 진원거리 구하는 공식 있죠? 자, D는 VP-VS, 그죠? 분의 VP 곱하기 VS, 그죠? P파 S파의, 그죠? 속도 가지고 진원거리 구하는 공식 썼죠? 여기다 곱하기, 뭐? 곱하기 PSC.
됐죠? 둘의 속도는 바뀌는 게 아니니까 지워버리시고 PSC랑 진원거리는 비례합니다. 요걸로 갑시다. 됐죠? 조금 전에 PSC가 3초일 때 진원거리가 36이었습니다. 여기 볼까요? 우리 지금 구하라는 건 C니까 요거 2초죠. 2초. 2초면 24km 나오겠네. 됐죠? 진원거리가 24km 나옵니다. 됐죠? 진원거리가. 자, 그럼 문제에서 진앙거리 물어봤네요. 고민할 필요 없죠. 진원거리가 24km 나왔다는 얘기는요. 진앙거리는 요거보다 조금 더, 그죠? 조금 더 짧겠죠. 조금 더 짧겠죠. 그죠? 멀다 그러면 안 되죠.